이제 추위에 대한 걱정 한시름 덜어도 되겠습니다. 매서운 입춘 한파의 기세가 꺾였는데요. 내일 아침 서울 기온이 영하 5도, 낮 기온 3도로 예년 수준을 보이면서 활동하기 무난하겠습니다. 다만 남부와 동해안 곳곳에는 눈이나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현재 고기압의 영향권에서 전국적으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내일도 중부지방은 구름만 간간이 지나겠습니다. 하지만 남부지방은 대체로 흐린 가운데 곳곳에 눈, 비가 내리다가 오후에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또 지형적인 영향을 받는 영동지방은 밤에 눈이나 비가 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예상되는 눈의 양은 강원 영동과 전남, 경남, 제주도에 최고 5cm로 많겠고요. 전북 남부에는 1cm 안팎의 눈이 내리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오늘보다 2도에서 5도가량 높겠습니다. 서울 영하 5도, 청주도 영하 5도, 광주 영하 4도, 대구는 영하 3도로 예상됩니다. 낮 기온도 오늘보다 1도에서 3도가량 높겠습니다. 서울 3도, 청주 4도, 광주 3도, 대구는 5도까지 기온이 오르겠습니다. 주말까지는 큰 추위는 없습니다. 하지만 눈, 비가 자주 지나겠는데요. 모레도 남부와 영동지방에 눈이나 비가 내리겠고 토요일인 글피는 전국적으로 눈비가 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지금까지 날씨 정보였습니다.